안녕하십니까. 경기 남부 서식하고 있는 정TV 정기사입니다. 오늘은 11월 11일이고요. 월요일입니다. 일 없는 월요일. 예, 지금 시간은 17시 51분이고요. 예, 시내 쪽으로 출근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당연이고요. 예, 시내 나가면 한 8시쯤 되겠네요. 예, 카카오 현금으로 이제 송탄 시내에서 천안 4만원이 떠 있는데, 아, 나가네요. 예, 카카오 현금은 저는 별로 안 좋아해서, 예, 별로 잘 안 찍습니다. <laughs> 예, 일단 시내 쪽으로 출근해 보겠습니다. 예, 첫콜로 서정리역에서 잠실 신천동 파크리오 거기 7만원 이동하겠습니다. 첫콜부터 원래 서울은 잘 안 가는데요. 예, 뭐 가격도 괜찮고 해서 일단 첫콜로 잠실 이동하겠습니다. 예, 이동하겠습니다. 아, 이런 일이. <laughs> 수지 성복역을 들렸다가 잠실 파크리오 들렸다가 명일동에 삼익그린 2차를 떨어졌네요. 아, 예, 서울 기사님들도 싫어하는 명일동을 왔습니다. 예, 고독. 아이고, 한숨 나오죠? 명일동. <laughs> 우리 서울 기사님들도 오기 싫어하는 삼익그린 2차. 뭐 방법이 있나요? 빨리 340번 타고 강남 방향으로 가면서 버스 안에서 콜 뜨면 잡겠습니다. 후딱 버스 타고 나가는 게 남는 장사죠. 뭐 별거 없습니다. 아유, 예. 배재중학교 앞인데요. 빨리 버스 오는 대로 타고 강남 방향으로 이동하면서 버스 앞쪽으로 떨어지는 콜 좀 보겠습니다. 아, 이런 일이. 두 군데 경유해서 뭐 요금은 새벽에 얼마 넣어줄지 모르겠는데요. 아유, 요금은 둘째치고 너무나 안 좋은 자리 떨어지고. 예, 이동하겠습니다. 예, 버스 타고 나오다가요. 지금 10시 26분이고요. 선사고 정문에서 분당 오리역 가는 거 25,000원 잡았고요. 버스 내려서 이제 걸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나쳐 왔거든요. 예, 뭐 가까우니까요. 금방 넘어가겠습니다. 여기는 선사사거리입니다. 예, 오리역 대기하고 있는데요. 뭐 이렇게 갈 만한 게 없네요. 예, 콜 대기해 보겠습니다. 오리역입니다. 오리역. 분당 오리역. 아, 예, 콜이 탈 만한 게 없어가지고요. 좀 보다가 만약에 탈 만한 거 없으면은 20분 투자해서, 예, 분당선 타고 영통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저는 남부기사니까 영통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위에 기사님들이야 뭐 위쪽으로 가서 뭐 판교나 위쪽 뭐 이동하면 나은 것 같은데, 저는 남부기사니까 콜이 탈 만한 게 없고 그러면은 전철로 영통이나 인계동 쪽 가는 게 훨씬 이득일 것 같습니다.
예, 영통 랜드마크 호텔에서 흥덕 9단지 2만원 이동하겠습니다. 예, 자사콜이라서 숙제해야 되니까 해야죠. 자사 숙제. <laughs> 예, 이동하겠습니다. 예, 흥덕 9단지 떨어졌고요. 아델리움 앞에. 여기는 이제 흥덕 이마트 먹자가 가까워요. 가까운데 오늘이 이제 월요일이라다가 글로 걸어가면 좋은데 자칫 잘못하면 또 고립이 될 수 있습니다. 일이 없으면은. 여기 뭐 밑에 터널 넘어가지고 좌회전하면 이마트 먹자인데, 그래서 슬슬슬슬 영통 입구 쪽으로 걸어가느냐, 흥덕 이마트 먹자에서 버티기를 할 것인가, 이제 양자 택일의 기로에 섰죠. 근데 이제 일도 없고 요즘에 흥덕 쪽에 이제 셔틀이 안 당기잖아요. 그러니까 자칫 잘못하면 고립될 수가 있어요. 근데 콜이 뜨면은 이제 뭐 연화장 같은데 콜 뜨면은 택시 타고 올라가서 이제 연화장이요. 이제 수원 화장터. 좋은 콜이 뜨면은 뭐 택시도 이용하고 뭐 원천동 쪽 택시 이용해서 나가서 콜 잡아도 되는데, 아, 영통 입구 쪽으로 오늘은 걸어 나가겠습니다. 영통 입구 쪽으로 걸어 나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이제 슬슬 지나가는 길에 이제 콜포인트 하나 말씀드리면요. 아, 영덕동, 예, 흥덕동, 흥덕 이마트는 당연히 콜포인트고요. 여기 살살녹소 있죠? 예, 요쪽 라인으로 좋은 콜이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영덕동 나주집이라고 이제 태강CC 밑에 이영미술관 있는 쪽인데요. 13단지 앞에. 거기는 이제 태강CC에서 골프 치신 분들이 많이 드시는 곳입니다. 나주집 유명하죠? 그러니까 여기 흥덕에서는 그 나주집하고 여기 살살녹소 요 라인을 이제 외우시면은 나중에 좋은 콜 잡기 좋습니다. 이쪽에 살살녹소 오시려면은 여기 아래 영통 입구서 버스 내려서 그냥 슬슬 걸어 올라오시면 됩니다. 가깝습니다. 예, 나주집은 13단지 이영미술관 거기서 내려서 걸어 올라가시면 되고요. 버스 양쪽 라인으로 다 버스 잘 다니니까요. 그 정도 이쪽 라인으로 알고 계시면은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우량콜 잡을 수 있습니다. 예, 남쪽에서 올라오신 분들 특히, 예, 내려가는 콜도 많고요. 올라가는 콜도 많습니다. 예, 영통 빌리지 건너편이죠. 센트레빌, 영통 센트레빌 아파트 입구에서 동탄 어울림, 예, 개나리공원 옆에 동탄 금호어울림 2만원 이동하겠습니다. 예, 바로 앞이니까요. 슬슬 걸어가면 됩니다.
<laughs> 북광장에 <laughs> 남광장, 북광장 그쪽 라인으로 기사님들이 어마어마하죠. 그에 반면에 개나리 공원에는 기사님들이 없습니다. 센트럴파크, 예, 능동 쪽은. 동탄은 능동 쪽하고 개나리 공원하고 이제 삼동주민센터 요런 쪽이 초반 콜은 훨씬 낫습니다. 광장보다. 예, 노작공원 아니면은 능동, 주민센터 방면으로 밑으로 이제 큰 음식점 주차장들이 넓어가지고 1차 회식들은 이쪽이 많아서 이쪽이 콜이 많죠. 근데 늦지막게는 이제 광장 쪽에서 2차, 3차 콜이 나오는데 기사님들이 무진장 많잖아요. <laughs> 그냥 센트럴파크에 있다가 <laughs> 시간 맞춰서 H4번 버스 타고 병점으로 나가겠습니다. <laughs> 여기 센트럴파크 버스 정류장에 앉아있다가 개나리공원이나 능동 쪽에서 나오는 눈먼콜 타고요. 뭐 월요일에서 일도 없겠지만은 굳이 광장 쪽으로 걸어가지 않겠습니다. 아유, 어마어마합니다. 광장에. 예, 이쪽에서 대기하겠습니다. 예, 첫콜 잠실 7만원 잡았던 게 수지 성북동 들리고 거기 잠실 들리고 명일동을 갔는데도 85,000원이네요. 예, 병점 중심상가죠. 830-1 병점 중심상가에서 평택동 라테온빌딩 평택역 앞입니다. 예, 거기 35,000원 잡아놨고요. 후불이니까 H4번 버스가 한 5분 정도 있으면 오거든요. 그거 올 때쯤 돼서 손님한테 전화해서 10분쯤 걸린다고 얘기하면은 굳이 택시를 안 타고 버스를 이용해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후불이기 때문에 손님이 이제 도망을 안 가시죠. 예. 버스 오는 거 맞춰가지고 H4번 버스 오는 거 맞춰가지고 전화를 하겠습니다. 야간에는 택시 기본 요금이 비싸니까요. 예, 그거 1,000원이 아까운 대리기사는 예, 버스비 써야죠. 택시 타지 말고. <laughs> 예, 좀 이따 전화하겠습니다.
요금이 11월 23일 자차부터 조정되오니 이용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 시간은 2시 55분이고요. 예, 평택역 앞에 이제 국민은행 거기 도착했습니다. 공도 5mm 15,000원 하나 주네요. 예, 일단 패스하고요. 지금 공도 가봐야 셔틀 타고 2,000원 빼면 뭐 남는 것도 없습니다. 예, 여기서 셔틀이 오면은 송탄 쪽으로 올라가면서요. 예, 퇴근 준비해야죠. 예. 3시니까 퇴근 준비해야죠. 예, 셔틀 기다리겠습니다. 예, 영상을 처음부터 쭉 보신 분들은 이제 평택에서 빠른 복귀 방법을 한 두 번 정도 설명했기 때문에 잘 아시겠지만은, 뭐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 위해서 빠른 복귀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게 상행선 위주로.
그 전철은 항상 차고지 기준으로 양방향 5시 출발합니다. 이제 중간에 있는데 천안 같은 경우는 상행선만 있죠, 5시에. 그 다음에 병점역도 양방향으로 5시에 나옵니다. 서동탄역에 차고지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상행선, 하행선이 5시에 나오죠, 전철이. 구로도 마찬가지고, 광운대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여기서 상행선 빠른 거는 이제 전철 라인 사시는 분들은 병점역에서 5시 전철을 타는 거하고 천안에서 5시 전철을 타는 거하고는 시간 차이가 갭이 많이 크죠. 집에 들어가시는데. 천안에서 병점까지가 시간이 벌써 40분 정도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40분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계실 때 셔틀이 있을 때는 셔틀을 타고 병점까지 가시는 게 유리해요. 5시에 맞춰서. 그러면은 병점까지 안 가면 오산까지만 가더라도 하북 진위에서 300번 버스라든지 301번 버스가 4시 반에 나오거든요. 그거 타시면은 병점역 5시 전철하고 연결이 됩니다. 새벽에는 길이 안 막혀서. 그러니까 오산까지 가시면은 오산 터미널 역전 고 이제 라인에 계시면은 버스가 일찍 나와서 일찍 이제 병점역에서 전철 타고 올라가실 수 있죠. 또 301번 자체가 300번도 그러고 범계역까지 가는 거기 때문에 안양 사시는 분들은 그 버스 오산에서 4시 반 차면은 금방 올라갑니다. 뭐 범계까지. 그러니까 안양도 복귀하기 좋고요. 인천 사시는 분들은 전철을 이용하셔야 되는데 병점역에서 타는 게 훨씬 빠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택에서 셔틀이 끝났다 하면은 평택 터미널에서 4시에 공항버스가 나오거든요. 그 공항버스를 타시면은 오산 터미널 갈 수 있거든요. 오산 터미널. 송탄 터미널 들렸다가 오산 터미널 올라가잖아요. 4시에. 그러면은 5시 전에 병점역을 가실 수가 있어요. 그럼 그 전철 이용할 수가 있죠. 오산 터미널 내려서 300번, 301번 타시면은 병점역까지 금방 가서 뭐 5시 전철 놓치더라도 그 다음 거라도 바로 탈 수 있고요. 그 공항버스가 공항까지 가면 비싸지만은 한 구간, 두 구간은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요. 반 구간 정도는 뭐 1,400원 뭐 그 정도 가고. 그러니까 그렇게 비싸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오산까지 가서 병점에서 전철을 탔을 때 빠른 복귀가 되고요. 뭐 느긋하게 가시는 분들이야 뭐 식사하시고 여기서 천안에서 오는 첫 전철 타시면은 조금 한 40, 50분 늦더라도 그렇게 천천히 가시는 거고. 그 다음에 뭐 강남 쪽으로 가시는 분들은 지제역에서 강남으로 가는 버스, 자석 버스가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그 지제역 가시면 되는데 여기 계시면은 그 아침에 2번 버스라든지 그 2-2번 버스가 일찍 나옵니다. 용이동에서 4시 50분에 나오기 때문에 그 버스 타고 가시면 이제 강남역 가는 버스랑 시간이 얼추 맞을 거예요. 강남역 올라가는 바로 자석 버스. 그렇게 하면 강남 쪽으로 좀 편하게 올라가실 수 있고.
그러니까 어쨌든 평택에서, 그러니까 오산, 그러니까 병점 밑이죠. 세교, 세마, 세교, 세마역. <clears throat> 그 밑에서는 전철이 굉장히 늦습니다. 그 한정거장 차이로. 그러니까 병점에서 항상 전철이 5시 출발이니까 오산에서 버티시는 분들이나 세교에서 버티시는 분들 괜히 그 한정거장 차이인데 버티지 마시고 300번, 301번 타고 병점역으로 올라가시거나 셔틀 마지막 거 이용하셔서 병점으로 가시는 게 항상 그 1시간 차이가 납니다. 1시간 차이가 한 4, 50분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 새벽역에는 또 빨리 가잖아요. 사람들 그 편하게 갈 수 있기 때문에 그 굳이 세교역에서 버티지 마십시오. 세교역에서 뭐 버티면 뭐합니까? 조금 더 투자해가지고 병점역에서 타시는 게 낫죠. 픽업을 타든 수원 택트를 타든 병점역으로 가서 전철 타시는 거를 이제 강추합니다. 그렇게 하면 일찍 올라가실 수 있으십니다. 아, 저는 이제 3시고요. 여기 셔틀 오면은 저도 이제 퇴근해야죠. 예, 퇴근해야 됩니다. 예, 지금 시간은 3시 36분이고요. 이제 퇴근하려고 서정역에 차 박아둔 거 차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예, 월요일 날은 항상 일이 없으니까 매출 맞추려면 좀 늦죠. <laughs> 그래도 일당 벌어가려면 시간이 좀 늦습니다. 예, 아까 전에 그 평택에서 상행선 쪽으로 복귀하는 방법 몇 가지 말씀드렸는데요. 그래도 예전보다는 낫습니다. 예전에는 그 강남 다이렉트 좌석버스 노선이 없었는데 요즘에는 그게 생겨가지고 강남 쪽으로 복귀도 좋고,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기차는 좀 빨리 끝났어도, 예, 그 버스가 생겨가지고 아침 낮에 이렇게 올라가시기는 예전보다 좀 낫습니다. 그 전철은 항상 웬만하면 병점에서 5시 전철 타고 상행선 가시는 게 집에 들어가시는데 그래도 몸에 부담이 덜 갑니다. 저도 그래서 하행선 탈 때 웬만하면은 구로보다는 병점 하행선 타려고 많이 노력을 했거든요. 네, 수원에 있으면 그냥 택시 타고 병점역 옵니다. 편하게. 셔틀 끝났으면은 병점에서 전철 타고 한 4, 50분 일찍 들어오는 게 몸에 훨씬 낫습니다. 그러니까 그 평택 쪽 사시는 분들이나 뭐 천안 쪽 사시는 기사님들은 수원역에서 전철 타면 엄청 늦어요. 그게 구로에서 나오는 거라서. 그러니까 수원역에서 타시지 마시고 그쪽에서 기사들 같이 모여가지고 병점역으로 픽업을 올리거나 병점역으로 같이 택시 타고 오면 얼마 안 나오거든요. 수원 택시 매대가 길어서. 그렇게 해서 병점역 와가지고 5시 전철 타는 방향으로 하시면은 그 4, 50분 차이가 새벽역에는 그 체력 소비가 확실히 달라요. 네, 많이 많이 다릅니다. 병점 5시 전철 타고 하행선 오느냐 수원에서 오느냐 그 차이가 꽤 큽니다. 뭐 상행선 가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죠. 병점에서 상행선 가느냐 안 그러면 그 밑에 오산이나 이런 데서 상행선 버스 타느냐 그에 따라서 체력 소비가 많이 다릅니다. 예, 정기사 오늘 일 끝났고요. 예, 퇴근하겠습니다. 오늘 일도 없는데 월요일날 기사님들 많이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정기사 퇴근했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